윤성희 장사, 영월군청의 이재광 단판으로 펼쳐지죠. 앞서
아, 네, 윤성희 선수 아쉬움이 많이 클 것 같아요. 어제 컨디션이 참 좋았거든요.
네, 서경진 장 선수의 워낙 흐름이 지금 좋았기 때문에 아쉽게 패배를 했고, 김양식 선수의 부상 기권으로 지금 오, 육 위 결정전에 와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경기죠.
네, 오늘의 대망의 마지막 경기, 그리고 저의 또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번 대회. 네, 에, 대회 오 일차인데요.
아, 자꾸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태백, 금강, 수원에서 석권을 했고, 한라, 오창록 장사, 그리고 백두에서는 우리 김진 장사가 차지하게 되면서 이렇게 네 체급의 경기가 모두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추석 장사 씨름대회입니다. 태안종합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백두급의 마지막 경기, 남자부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윤성희, 이재광. 쉽게 지금 네, 경고, 단판 승부 경고 받습니다.
청석발 윤성희 선수, 주심의 손길을 자세를 잡지 않아서 경고.
윤성희. 아, 내일은 외롭게 중계를 하신, 하시는데 점점점. 아, 지금 시작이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이재광 선수. 네. 자세를 저돌적으로 잡네요, 이재광.
청석발 이재광 선수도 경고받습니다.
아, 경고 한 장씩.
경고 하나씩.
아, 단판 승부인데 쉽게 네, 들어갔습니다.
자, 들배지기 이재광!
이재광이 들어 올렸습니다.
아, 마무리 <laughs>
마무리가 되나요? 아, 치열하게 단판 승부
나, 윤성희 잘 도망갔어요.
그대로.
사십팔 초 그대로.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습니다. 삼십팔 초, 삼십칠 초. 자, 손은 어, 저 무릎을 잡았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쉽게 안 넘어가는데요.
자, 시간이 흐르면 윤성희 장사가 불리하죠.
시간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뒷무릎 턱걸이.
아, 턱걸이, 아, 뿌려치기, 아하!
어, 네, 뿌려치기!
자신을 자기 꾀 당했습니다.
아, <laughs> 윤성희!
윤성희의 승리.
청석발 윤성희 선수가 마무리.
자, 이렇게 되면서 백두급의 모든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증평군청의 윤성희 장사가 오 위, 이재광 선수가
윤성희 선수가 꼴찌로.